전두환 대통령은 1980년대 한국의 중요한 정치적 인물로 그의 과업과 과실은 여러 측면에서 평가되고 있습니다. 과업 1. 경제 발전. 전두환 정부는 경제 성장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그는 수출 주도형 산업화 정책을 추진하고 외국인 투자 유치를 위해 다양한 규제를 완화했습니다. 이로 인해 한국 경제는 빠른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2. 안정적인 정권 유지. 그는 군사 쿠데타를 통해 권력을 장악한 후 강력한 통치로 정권을 안정시켰습니다. 특히 사회적 혼란을 억제하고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강경한 조치를 취했습니다. 3. 정치적 통제. 전두환은 정치적 반대 세력을 억압하고 언론 통제를 강화했습니다. 이는 그의 정권에 대한 비판을 최소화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과실 1. 인권 침해. 전두환 정권 하에서 인권 유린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특히 1980년 광주 민주화 운동 진압 과정에서 많은 시민들이 희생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그의 정권을 비판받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2. 민주주의의 후퇴. 그는 정치적 반대 세력을 탄압하고 민주적 절차를 무시하여 정치적 자유를 제한했습니다. 이는 한국 사회의 민주화 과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3. 부패와 권력 남용. 전두환 정부는 부패한 정치 구조로 비판받았으며 권력 남용과 비리 사건이 여러 차례 드러났습니다. 이는 그의 정권에 대한 신뢰를 크게 저하시켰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의 과업과 과실은 지금도 한국 사회에서 논의되고 있으며 그의 유산은 여전히 복잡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